역시 프리덤이 이쁘긴 이쁘군요. 반갑습니다, 여러분. 세력입니다. 네, 오늘 유고가 발매했다는 소식을 들어가지고 오긴 왔는데요. 먼저 확인을 해봤는데 저기 없더라고. 내가 알기로는 지난주에 원래 피치가이 이 드럼이랑 기타도 발매된 걸로 알고 있는데 아직 안 들어왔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살게 유고밖에 없어요. 옵션 세트 품절이래. 짜란. 유고. 유고. 왜 유고일까? 근데 파일럿이 조금 무슨 아저씨일까? 뭐하는 아저씨일까 좀 궁금하기도 하네요. 그리고 사려고 했던 철화단 모빌 슈트 <laughs> 옵션 세트는 품절입니다. 아, 지난주에 샀어야 됐어. 지난주에. 안타까워 죽겠네요. 디자인이 굉장히 독창적이고 프레임이 굉장히 좀 신기할 것 같은 느낌이라서 매우 지금 좀 기대를 하고 있어. 어? 어? 그러네? 설명에 영어가 붙었어. 어? 설명 영어. 오! 아, 이제 해외 시장을 본격적으로 잡겠다는 그런 이유일지도 모르겠습니다. 여기도 다 영어가 붙었어요. 다. 여기도 영어 붙었고 다 영어가 붙었네 이렇게. 본격적으로 여기부터 바로 얘네 시작부터네.
여기까지는 없나?
그러네. 공격적으로 마케팅하네. 오, 대단한데? 솔직히 조금 놀랐어요. 영어가 있다는 부분. 처음에는 그냥 별 생각 없었는데 뭔가 계속 패키지 느낌이 개인적으로 생각하기에는 Plamodel, 그 기존의 그 일본에서 발매하던 Plamodel이 아니라 약간 미국 스타일 느낌이 좀 든다라는 그런 느낌이 들었었는데 뭔가 약간 이질적이다, 기존의 그것과는 약간 다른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그게 여기 있었네. 놀랬네요. 많이 놀랬어요. 조립이 기대돼요. 유고는 디자인이 개인적으로 좀 취향적인 부분이 있어서 디자인, 조립이 굉장히 기대돼요.
안녕하세요. 14,400원입니다.
예. 여기요. 포인트 잠깐만요. 여기요.
고선배님 적립됐습니다.
예.
주차하신 거 있으세요?
없습니다.
감사합니다.
스탬프 새로 찍어드릴까요?
예.
네. 안에 넣어드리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수고하세요.
감사합니다. 안녕히 가세요.
더블 스탬프 이벤트 <laughs> 더블 스탬프에 대학가이만 겁나 많네. 에피온은 살만해요. 데스사이드 MG는 살만해. 자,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굉장히 좀 이제 최근에 그 뭐였지? 마이티 몰핀에 나왔던 그 우리 대수신이 있잖아요. 대수신이 초합금혼으로 발매하면서 미주 시장을 본격적으로 키우려고 하고 있는 반다이의 그런 행동 동향이 보이네요. 패키지에도, 건프라 패키지에도 영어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못했어요. 설명을 주석으로 달아놨잖아. 또 대단하네요. 기대가 됩니다. 앞으로 어떻게 시장이 변화될지도 궁금하기도 하고 흥분되네요, 살짝. 감사합니다. 재롱이었습니다. 조립실랑 때 뵐게요. 여러분 안녕. 빠빠시.